예배하든지 예배하는 심령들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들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자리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참으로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전합니다. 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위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위에, 더 나아가서 나라 위에, 이 민족 위에, 다음 세대들 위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어떻게 기도들을 많이 해, 하셨는지, 지난 주일에 내가 기도하였더니 라는 말씀을 나누면서 일월의 표를 한번 정해드렸는데 기억나시는지요? 그렇죠? 믿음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회복을 소원하면서 일월부터 회복의 원동력인 영성을 얻기 위해서 기도부터 회복하자고 이렇게 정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중에도 기도에 대한 약속, 구하면 주신다, 찾으라 찾게 하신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린다. 이 마태복음 칠 장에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주신 약속이죠. 그래서 기도합니다. 한나처럼 기도하였고 또 에스더처럼 기도했습니다. 개인적인 기도를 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셔요. 오늘 말씀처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 그죠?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무엇을 원하느냐. 그 첫 번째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본문 바로 앞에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계셨습니다. 주님을 따라서 아버지도 떠나고 자기들의 일터도 떠났던 그들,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큰 기대 속에서 많은 경험들을 했어요. 배고픔도 겪었고 잠 못 자는 밤도 있었고, 자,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걸어온 삼 년 반의 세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체험을 하면서 그렇게 말씀의 강론을 들으면서도 변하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 바로 그들의 영성이었어요. 영성이 변하지 않으면 세상의 가치관 그리고 종교적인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들이 그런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때가 유월절을 한 주간 앞두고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다가오면서 모든 경건한 유대인들은 그 나라 각처에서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요. 유월절을 지키려고요. 그런데 그해 유월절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아주 의미 있는 유월절이었던 거 아시죠? 주님의 마지막 유월절이에요. 그 유월절 양 잡는 날 예수님은 삼십삼 년의 이 세상의 삶을 십자가 위에서 마감하는, 그리고 장사 지내어지는 유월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 년 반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 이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신의 마지막 모습을 이야기해 줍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에 보면 인자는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게 된단다. 그리고 곧 살아날 거야. 그런데 <clears throat> 제자들 중에 참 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가만히 다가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 앞에 다가와서 속삭이듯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여러분, 이 야고보, 요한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극진히 사랑했던 세 명의 제자가 있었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죠. 그들은 가까이에 두었고요. 이 변화산 같은 곳에 올라갔을 때에 예수님과 같이 산에도 올라갔고 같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던 사람들. 어떤 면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가장 잘 이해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잘 헤아리는 제자였을 텐데, 지금 예수님의 그 아픈 마음, 그 예수님이 그 지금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음, 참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의 삶을 마치는 그 길, 거기서 자기들의 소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봐요. 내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랬더니 야고보와 요한이 말합니다. 선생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우리 중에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구나. 너희는 나와 함께 거하기를 삼 년의 세월을 했지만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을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은요, 이 잔이, 이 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한 채 대답을 합니다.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다시 강론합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겠지만 내 좌편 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은 어떤 제자였나요? 예수님께서 전에 변화산에 올라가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졌을 때 그 장면을 직접 목격했던 세 명의 제자 중에 두 명이죠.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제 곧 영광 받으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머지않아 예수님은 영광의 자리, 명예의 자리, 권력의 자리에 오르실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때가 되어지면 우리는 예수님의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권세를 누릴 것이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다윗 왕국의 회복이라고 하는, 그래서 다윗 왕처럼 로마를 무찌르고 왕의 자리에 올라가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한 자리 차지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은 그들에게 구하는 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훗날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함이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 제자들처럼 나가서는 안 되겠죠. 또 하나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누구의 이야기죠? 소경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여리고의 눈먼 사람 거지 바디매오. 그는 거지들, 흔히 그들이 대로변에서 구걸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말을 듣자 그는 소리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는 예수께서 병자를 고쳐주신다는 소문을 오래전부터 듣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 그가 예수님을 만나러 간다는 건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마침 그분이 지나가신다는 그 다시 없는 기회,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니까 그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가던 사람들이 가로막습니다. 조용히 해, 시끄러워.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도하러 나아갈 때 장애물이 있어요. 훼방꾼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믿음의 기도가 회복되어 달라고 주제를 걸어놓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성도들이 머무는 직장에서 기도하려고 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훼방꾼들이죠. 그죠? 방해가 있어요. 왜죠? 기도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렵니까? 아니, 어떤 면에서 여러분들은 벌써 그 경험을 하고 있었다고요? 아, 그 사람이 그렇게 말했어요. 아, 이런 일들이 나를 기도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주저앉으시렵니까? 다음부터. 그리고 뒷걸음질 치시렵니까? 우리가 선한 목표를 세우고 기도할 때 바디매오처럼 우리 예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 앞에 가로막는 수많은 장애물을 가로만나게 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 우리는 영적 싸움에 대한 대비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가로막고 훼방하고자 하는 존재가 있기 때문이죠. 사단입니다. 세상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는 영적인 전쟁이다. 나는 안 돼. 아, 나 힘이 부족해서 안 돼. 환경이, 아유, 지금 이 환경은 안 돼. 뒤로 주춤거린다면 오늘 바디매오를 통한 기도를 여러분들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거지였습니다. 그런데 장애물 앞에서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뚝심과 꿋꿋함을 가지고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소리 지르는 겁니다. 여러분, 장애물이 앞에 닥칠 때에 우리는 정말 더 큰 소리로 더 큰 힘을 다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바디매오가 계속해서 소리치자 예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가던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불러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조금 전까지 그렇게 인상 쓰고 훼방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어요. 아, 용기를 내. 응, 일어나. 예수님께서 부르시잖아.
참 변덕쟁이들이에요. 그죠? 이런 현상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형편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조금까지만, 전까지만 해도 기세등등했던 그들 앞에서 바디매오는 무슨 파렴치한 죄인인 것처럼 요구를 받았지만, 그때는 그들은 옳고 바디매오는 비정상적인 것처럼 여겨졌지만, 그래도 굽히지 않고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그를 돌아보시니까 이제 바디매오가 주인공이 되어지고 그들은 이제 엑스트라로 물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바디매오와 예수님의 대면이 시작됩니다. 바디매오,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겉옷을 벗어 던지고 벌떡 일어나서 마치 용수철이 튀어오르는 듯이 용수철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예수님 조용하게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 주기 원하느냐? 예수님 왜 모르시겠어요? 소경이 부르짖는 그 이유, 특별히 전지전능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나? 라고 물을 때 여러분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선생님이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의 간절한 소원, 그 평생의 소원, 눈이 열리기를 주님 앞에 구했습니다. 주님이 응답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는 눈이 열렸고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사는 우리들에게 주여 이제 회복시켜 주소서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우리 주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무엇을 원하나? 제자들에게 물으셨고, 베드로에게, 바디매오에게 물으셨고, 솔로몬에게 물으셨던 똑같은 기도의 반응입니다. 그 질문 앞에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요즘 신문을 보니까 사람들 그저 주식 투자한 게 대박 나기를 원한다고 기도한대요. 어떤 사람들은요, 부동산 투기한 것 불로소득 얻기 위해서 기도한대요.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우니까 어떤 사람들은 미국의 국적을 얻기를 위해서 그렇게 출세하기를 기도한대요.
어떤 사람은 자식이 군 면제되기를 소원하고요. 돈 많이 벌어서, 그죠? 자기의 부와 명예로 자기를 키우고 이 사회 지도층 인사가 되기를 구한대요. 여러분, 이게 아마 사회주의의 그 논리 속에 그것은 마땅할 것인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리고 그들은 운이 좋아서, 아니 법을 교묘하게 이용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정치인들처럼. 그러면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얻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나님이 복 주신 거라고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죠? 그것들은 불신자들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여기서 우리에게 기도의 중요한 기본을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디매오의 기도는 응답이 되어졌고 제자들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그 차이, 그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아는 자와 예수님을 모르는 자의 대조입니다. 이 소경 바디매오의 기도의 아주 특징이 뭡니까? 그가 예수님을 부를 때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겁니다. 이 짧은 말 속에 그는 그 신앙의 고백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과거에 베드로가 주님 앞에 대답했던 이야기 생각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대답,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신앙의 고백이 들어있던 거죠. 하나님 그 속에 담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응답할 때 이 소경 바디매오에게 무엇부터 주셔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가 기대하고 그가 부르짖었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속에는 당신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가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말은 하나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안다는 말로 성경은 표현하였고요. 그 안다는 말, 기노스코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요, 하나됨이 있어요. 호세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탄식할 때에 내 백성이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식의 단계를 넘어서서 체험의 단계를 넘어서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걸 소원하는 것이 뭐예요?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속에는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로 대답을 드릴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왜 하나님을 기도라고 하는 직통 전화를 우리에게 주셨나? 그 전화를 걸어서 무슨 말을 하라고 하시는가? 거기에 대한 대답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아, 이제 그 직통 전화를 기도를 통해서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 그것은 그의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 기도에서 가르쳐 주신 것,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내 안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천국을 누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의 의, 바로 나는 불의한 자였던 자리에서 의로운 자리로 의인됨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 한 절 더 인용할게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어요. 구했는데요, 기도했는데요, 그랬는데 안 주셨어요. 받지 못했어요. 왜? 잘못 구했기 때문이랍니다. 정욕에 쓰려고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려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으로 사용하려고라는 해석이 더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완성됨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도록 하셨고, 그리하면 그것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세상 속에 부귀영화, 높은 지위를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물으기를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리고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제 알았습니다. 소경 바디매오의 기도는 육신의 눈이 열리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소원하며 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십자가 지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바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는 그 과정에 꼭 필요한 사역이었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위하여 십자가 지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의 직통 전화를 허락해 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나를 쫓아오라는 거예요. 주님을 쫓아오라는 거예요. 주님 가신 그 길을. 주님은 그 큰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나라를 전복하려고 하는데 쓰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 큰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부귀영화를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들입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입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그 완성의 모습이 무엇인지, 주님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가신 기대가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는 신령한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신 말씀이 바디매오에게는 무엇으로 다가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마땅히 부르짖어야 할 기도, 믿음의 기도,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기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내 안에서, 우리 가정 속에서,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함으로써 응답받고 증거 가지고 간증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 영성이 회복되게 하소서, 사명이 회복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회복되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육체가 각종 질병으로부터 치유되게 하소서, 이 나라와 민족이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되게 하소서. 다섯 가지 제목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우리 바디매오처럼 우리 한번 크게 주여 우리를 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한번 소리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다윗의 자손 예수를 부르짖는 당신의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정녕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의 아버지 제자들은 이것을 보지 못했지만 아버지 비록 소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디매오는 이 귀한 뜻을 깨달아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부르러 기도하였고 하나님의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응답하였음을 아버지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기도하는 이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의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되 영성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형제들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참으로 이 대한민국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땅에 세우신 주님의 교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우리 보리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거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언약의 메시아, 다윗의 자손 예수라는 것을 알았고 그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았으며 기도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정녕 믿음의 기도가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녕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제 회복되게 하소서라고 말할 때에 우리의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사명이 회복되어지고 다음 세대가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랑하는 성도들의 육체와 영혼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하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